네, 오늘 12월 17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하루 집에서 런닝머신 하겠습니다. 지금 정오 지나서 12시 한 40, 한 3분 정도 됐네요. 와이프는 저랑 좀 전에 다이소 갔다 왔는데 옆에서 뭐 크리스마스 뭐 산타랑 뭐 만든다고 지금 풍선 불고 그러고 있습니다. 저 가려진 거 뒤로 와이프 있습니다. 안녕. <laughs> 자, 지금 막 두 개 불었다고 와이프가 자랑하네요. 뭐 연극하는 사람 같아. 인형 연극. 자기야, 어? <laughs> 네. 어느덧 12km도 벌써 지나갑니다. 자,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관련 프로그램 보면서 하니까 진짜 시간이 금방 갑니다. 지금 건강 관련 프로그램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. 뭐 간이나 위에 좋은 뭐 그런 프로그램 보면서 했습니다. 저도 술을 원체 좋아하고 애주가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이렇게 운동이 진짜 매일같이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보면서 다시 한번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네, 15km 지나갔습니다. 러닝머신 껐고요. 워치 멈추겠습니다. 15.46km, 1시간 24분 14초, 5분 26초 페이스, 1611kcal. 지금 오후 2시 정도 됐습니다. 와이프랑 요 앞에 트레이더스 가기로 해서 얼른 씻고, 씻기 전에 푸시업 한 50개 하고 가겠습니다. 야, 오늘은 건강 관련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렇게 런닝머신 1시간 반 가까이 했는데, 야, 역시 식습관, 생활습관, 그리고 운동, 이 세 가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저도 과식, 폭식, 잠들기 전에 야식, 또 거기다가 술을 원체 즐겨하기 때문에 솔직히 저도 수치가 조금만 나오긴 하는데, 이런 거 보니까 경각심이 들긴 합니다. 자, 어찌됐든 운동은 매일같이. 자, 일단 푸시업 하겠습니다. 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와이프는 지금 애기 데리러 갔고요. 지금 여기서 픽업해서 갈 겁니다. 유치원 앞에 지금 왔습니다. 비상 깜빡이. 이마트 트레이더스 오랜만에 갑니다. 거기 가면 우럭 사시미가 있거든요. 우럭 사시미 필렛, 그거 제가 직접 썰어서 할 수 있게, 네, 그렇게 괜찮은 제품으로 나온 게 있고, 가서 모닝빵도 좀 사고 필요한 것도 좀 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제 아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유치원 앞에 기다리고 있네요. 봐봐.
아, 오랜만에 옵니다. 현아, 여기 어디야?
이마트.
트레이더스?
갈마동.
월평동. 자, 저도 위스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게 사이드 메뉴 나초.
그래도 우리 집에서 다 먹었어.
누텔라는 코스트코가 더 쌉니다. 쉐리 84,000원 좀 싸네. 응? <laughs>
아빠 그런데 아몬드 다 먹었는데 저쪽 아몬드.
아몬드 보러 가자. 아몬드 보러 가자. 글렌 12도 코스트코랑 비슷합니다. 나야? 너무 많아. 또 조그만 거. 이거 다 대용량이야.
다음에 이거 집에 놔둘 거야? 나 데려다 줄 수 있으면?
현이는 지하철 타고 갈 수도 있어. 그리고 이거는 아빠가 집에 놓고 가야지.
오늘 집에 놓고 갈 거야?
굉장히 간소하게. <laughs>
오늘 집에 놓고 갈 거야?
아빠가 놓고 가야지. 자, 그 식품 매장. 먹어봐. 먹어봐.
지금 뜨거워.
뜨거, 뜨거, 천천히 먹어. 양배추 3,480원이면 저렴합니다. 자, 가자. 치킨 다 먹었어?
치킨이 맛있습니다.
그래. 가자. 응, 자리 있어, 자리. 자리로 가. 컵을 메뉴 4개, 음료 1개 주문했습니다. 피자랑 카레, 오븐 파스타 맛있겠습니다. 하나 맛있게 먹자. 이게 누구야? <laughs> 팝콘이야, 엄마야.
<laughs> 엄마. 팝콘 엄마. 로제.
여기 식혀. 이거 금방 식는다.
카레 좀 갔어.
고무줄 맛 나.
소스가 좀 적다. 저렴한 대신에.
뭐 찾아? 팝콘 먹어 그럼 그냥.
잘 안 터진다.
안 돼?
팝콘 먹나 뭐 저거 먹나.
거의 노랗진 않잖아. 뭐가 떨어졌어?
거의 다 클리어. 와이프는 거의 안 먹고 제가 3개 거의 다 먹었습니다. 배불러. 클리어. 잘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우럭 사시미 사러 왔는데 우럭 사시미 없고 다른 것만 많이 사고 갑니다. 안녕.
연말에 워낙 스케줄이 많으신데 오늘 또 피치 못할 스케줄이 변경이 있어서 결석을.